정치 행위라는 것은 국민들에게 알아먹기 쉽게 투명하게 메시지가 있어야 되잖아요.
네. 네.
만약에 저런 사진이 나올 수가 있고 문재인 대통령 입장에서는 자신과 같이 일했던 총리가 찾아온다는데 오지 말라고 하기가 그랬다고 할 수 있는데 이것도 정치적으로 지금 시기보다는 좀 한 달 후에나 봅시다.
그렇죠. 네.
이렇게 시기는 조정할 수가 있죠. 만나지 않겠다는 것은 더 이상 할 수 없겠지만 만나는 만나되 지금 이 시기는 적절하지 않는 것 같다.
네.
만나더라도 뭐 비공개로 만나자. 근데 이런 게 전혀 없었다는 게 문제고 또 그렇게 만났으면은 나는 김문수 지지한 게 대해서 나는 동의하지 않습니다. 왜 그렇게 했습니까? 라고 한번 추궁을 했다든지 물어봤다는 그 뒷기사가 없잖아요.
네.
그냥 파안대소하고 좋다는 그러면 이게 문재인 대통령한테 묻고 싶은 것은 문재인 대통령께서는 본인이 그렇게 자랑스럽게 이야기했던 최장수 총리 이낙연 총리가 김문수 지지하는 게 대해서 동의했다는 것입니까?
그렇죠.
반대했습니까? 정치는 표현되지 않는 것은 정치행위가 아닙니다. 공개적으로 국민들 앞에 나는 반대했다. 그때는 뭐 기회가 없었지만 이낙연 총리가 왔으니까 내가 왜 그걸 지지했는가 지적을 했다. 이런 브리핑이, 백브리핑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? 이 정치라는 게.
네.
전직 대통령이라는 공적 인물인데.
네.
이것이 우리가 이낙연 총리 때도 이낙연 총리가 총리실에 데리고 있던 정운현인가요? 대변인 이 사람이 선거운동 기간 중에 윤석열을 지지하러 간 거잖아요.
그렇죠.
아니 그러면 자신의 대변인이었던 사람이 가면은 통렬하게 잘못했다고 지적을 한다든지 아무런 표시가 없이 그냥 간 것을 그냥 갔는 갑다. 가타부타 뭐가 없어요. 그러면서 본인은 이재명을 지지한다는 게 도대체 진정성이 이해가 되겠습니까? 아니, 분명히 정운현의 그 행위를 지적하고 비판하든지 했었어야죠. 그러니까 이게 그럼 뭐냐 이게 포트폴리오 양다리 걸치는 포트폴리오를 한다는 거냐.
네.
참 이게 참 불투명한 정치 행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.
네. 그렇습니다.